Previously on JinSeo Kim's video.
그래도 유심을 핀란드에서 처음 살 때 에스토니아 것까지 커버되는 거를 사면은 충분히 만족하면서 쓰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알아서.
그러나 배를 내리려니 인터넷은 로밍으로 잡히고 인터넷도 단 한 칸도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았다. 즉 배를 나가서 유심을 새로 사야 되는 상황에 도래하게 된 진서킴. 오늘도 돈을 또 쓰게 생겼다.
제가 유심이 지금 여기서 로밍으로 잡혀요. 그리고 로밍으로 잡히면 안 되는데 지금 로밍으로 잡혀서 일단은 유심을 새로 하나 사고. 아, 맥주 싸네. 2유로는 안 넘어, 2유로도. Prepaid SIM.
Depends. You want to use internet or call and internet or what you need?
3 day unlimited.
It's 5 gigabytes for.
What day?
I don't know. Depends what you use.
30일이야. 적혀있네. 5 is day?
10 days, no limits.
Yeah, give me this.
We don't have this 3 days, 1 day.
Yeah, okay, give me that.
If you go to company, then it's
딱 봐도 10일이잖아. 내가 päeva가 day냐 물어보니까 지가 모른대. 근데 10일이래. 이 말이 안 통해서. 에어가 없어. 더 큰일 났네. 유심핀이 없는데? 잠깐만. 이게 없으면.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, 자, 첫 번째, 유심을 기본적으로 EU에서는 제가 호환을 대행하는데 한 달 전에 내가 이런 일이 있을 줄 모르고 핀란드에서만 되는 걸로 샀다. 두 번째, 지금 그래서 내가 유심을 새로 하나 사야 되는 상황, 그리고 로밍을 해야 되는 뜨길래 최악의 경우에는 제가 지금 선불 유심을 매달 다달이 나가게 지금 해놓고 있거든요. 그 카드에 일단 잔액을 비워놨어요. 혹시나 로밍으로 자동 결제가 될까 싶어갖고 그렇게 해놨다. 세 번째, 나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유심 카드를 산다는 유심핀이 없어.
그럼 카드를 못 쓰잖아요 지금. 어떻게 할까 하다가 지금 이게 있는 대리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네, 스트레스 받네 진짜. 그 대리점 쪽으로 가서, 아니 상식적으로 SK면 SK 거 내가 유심을 선불로 사서 갔는데 이게 유심핀이 없어서 안 끼우지 않을 거잖아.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가 물어보고 세팅까지 다 해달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무지성 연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개 스트레스 받네 이거. 오늘의 팁! 지갑 안에다가 얇은 비닐으로 해갖고 그 유심핀을 반드시 넣어 다녀야 돼요. 아, 나 진짜 생각도 못했네 이거는. 아마 내 생각에 그렇게 해서 핀란드로 가면은 이제 또 유심 그 핀을 내가 있어야 되는데 핀을 달라고 하는데 만약에 안 주면 모르겠고 주면은 그걸 반드시 갖고 있어야 되겠어. 그 키오스크 직원이 내랑 계속 안 맞아요. 그냥 다 별로 친절하지가 않고, VR 기차역에서 있던 그 사람은 정말 친절했어. 몰라 어쨌든. 아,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그러면 탈린 남쪽에 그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이마트 트레이더스 같은 큰 쇼핑몰 안에 있대요, 텔레투가. 그거 가서 일단 이거를 좀 끼우고 거기 안에 커피집 잠깐 마시면서 좀 재충전을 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아요. 와, 시작부터 지금 너무 힘 빼고 있는데 큰일 났네.
Basically, I need to sign the document and.